매수 체결됐습니다. 매수 체결됐습니다.
왜 했는지 알아?
매수 체결됐습니다.
매수, 아니, 당연히 올라갈 것 같지. 항상 매수하면서 내려갈 것 같으면 매수를 안 하지. 호가가 확 변했어. 잔량이. 2022년도 새해 첫 거래일 매매 중입니다. 일단 오늘은 안철수 관련주가 그 윤석열 후보 반사이익으로 조금 계속 뉴스가 나왔고, 최근에도 시세를 한번 줬기 때문에 관련해서 지금 장 초반에 터줘가지고 보고 있습니다. 여기가 지지선으로 봤는데 지지를 좀 하고 있어요. 대장은 안랩으로 보입니다. 대금으로, 거래 대금으로 보면은 안랩이 대장으로 보이고, 일단 써니전자를 지금 들어갔는데 타점상 써니전자가 나와가지고 방금 한국경제 속보로 신지혜 부대위원장 사퇴 이러면은 반사이익이 좀 없어지지 않을까?
매도 주문이 접수되었습니다.
매도 체결됐습니다.
일단은 조금씩 정리를,
매도 주문이 접수되었습니다.
이게 뭔가 국민의힘이 내부적으로 정리가 되는 느낌이면은
매도 체결됐습니다.
일단 절반 덜어내고, 수석 비위원장 신지혜 사퇴, 일단 절반 덜어냈는데 올라가고는 있고, 뭐 일단은 그치, 오 쭉쭉 올라가고, 신지 사퇴 18분 전인데 지금 사퇴 2분 전, 대수술 6본부장 신지, 이런 식으로. 어쨌든 그럼 반사이익이 좀 줄어들 수도 있는데 일단은 시장은 지금 반영이 없고, 일단 또 얍삽하게 이제 정리를 좀 해야지.
매도 체결됐습니다. 매도 체결됐.
매도 주문이 접수되었습니다.
1% 넘어갔으니까
취소 주문이 접수됐습니다.
매도 주문이
매도 체결됐습니다. 매도 체결됐습니다.
일단은 물량 다 정리하고, 이게 지지저항, 이게 여기가 세구만. 여기가 이쪽 라인이 이 일봉상에도 예전에 있어가지고 좀 라인에서 계속 있을 것 같고, 대유가 왜 가냐 지금 유상증자로 가네. 대유, 한신기계 무너졌고 차트, 써니전자 아니면 대유인데,
매수 체결됐습니다. 매수 체결됐습니다. 매수 체결됐습니다.
그래서 쏙 하고 나왔어요. 근데 이게 유상증자 때문에 가는 것 같은데, 지금 대유 권리락 유상증자 신년 발표에서 뭐 대북 뭐 또 얘기했나? 써니전자는 뭐 아름다웠죠. 대유 같은 경우는 이제 여기 이제 돌파 보면서 이제 들어갔는데 쉽지 않네요. 말이 이렇게 깨지면서 올라가고 있어요. 거래 대금으로 보면은 이제 안랩이 오늘 안철수 대장인데, 오히려 써니전자가 이제 일봉상의 차트가 워낙 좋다 보니까 오히려 지금 이게 지금 계속 지정으로 받는 거지. 여기보다는 대장이긴 하지. 써니전자로 이렇게 좀 수급이 좀 가고 있죠. 거래량 1100만 벌써 30분 만에 돌파하고 있고, 여기 좋죠. 아, 이번에 돌파할 것 같은데?
매수
왜 했는지 알아?
매수 체결됐습니다.
매수, 아니, 당연히 올라갈 것 같지. 항상 매수하면서 내려갈 것 같으면 매수를 안 하지. 호가가 확 변했어. 잔량이.
매수 체결됐습니다.
저기를 뚫었다 한번. 전 무시 못하지. 전 무시 못하지. 요 한번 뚫었다라는 거는 이제 얘가 이제 강력한 지지가 되는 거거든. 이제 여기서 한번 흔들 수도 있어. 근데 난 아니라고 봐. 이건 더 간다고 봐.
매수 체결됐습니다. 매수 체결됐습니다. 매수 체결됐습니다.
이거는 되게 기본에 충실하면 돼요. 그냥 저항을 뚫었다. 이 앞선이 노란색 구간을 뚫었단 말이야 이게. 그러면은 얘가 강력한 지지가 될 거라는 것을 보고 가는 거죠. 쉽지 않아. 그러니까 그 40만 원 수익금에서 다 하기에는 나에겐 기준이 없어. 거기서는 정리할 수 있는 1, 2, 3 매도법도 하기에는 너무 빨랐어. 그래도 가볍게 352주 정도는 좀 해야 되지 않나.
매도 주문이 접수되었습니다.
매도 체결됐습니다.
매도 주문이 접수되었습니다.
매도 체결됐, 매도 체결, 매도 체결됐습니다.
프로죠.
네.
약도 지금 오늘
장난 아닌데.
이제 여유롭고도 500주만 있으니까 이제 쭉 보는 거지 뭐. 기본이야 기본. 그 기본을 얼마나 내가 믿으면서 견딜 수 있느냐 그 차이인 것 같아요. 이제 이렇게 가면은 여기 이렇게 가면은 쭉 내려갈 확률이 높아. 여기서 이제 담으면 안 되는 거야.
취소 주문이 접수됐습니다. 매도 체결됐습니다.
그냥 이렇게 끝내는 거야. 그냥 이렇게 털고 아까 써니전자 나왔던 것처럼 이제 끝내는 거죠. 다시 보면은 또 어느새 또 이렇게 돼 있고, 지금 이제 10시 40분이니까 타점 여기 지켜주는 게 되게 중요하거든. 써니전자는 이런 것들 다 대금으로 보면 안랩이 대장이긴 한데 안랩은 이제 슬슬 그러네.
어,
안랩이는 이제 조금 오히려 이제 시가 회복, 이제 시가를 회복하는 게 굉장히 중요해서 10만 7천 원.
갭이 많이 뜬 상태로 또 가가지고 갭이 또 너무 많이 떴어. 이게 또 불안해. 시가 밑에서는 또 하지 않기 때문에 뭐 타점이 좋다 그래도 차라리 써니전자가 낫다 이거지. 근데 짤스 형 이제 끝난 것 같은데? <laughs> 찰스 형은 그렇게 크게 아주 힘있지 않아. 이제 힘 있는 사람은 이제 오히려 준표 형이 좀 힘이 있지. 경남스틸이랑 한국선재, TBC. 이제 안철수 좀 빠지는 것 같은데? 써니전자 같은 경우는 지금 이제 두 번째 진입을 보고 있습니다. 이제 여기 3분봉으로 지금 이스뱀비 스팸 비고요. 시초가 지금 지켜주고 있어요. 여기 시초가가 4980인데 굉장히 중요한 개념입니다. 여기서 시초가 지켜내는 거는. 그래서 지금 이 스팸 하면서 이제 들어가려고 합니다. 그냥 3분의 1 먼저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매수 주문, 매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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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매수 주문이 접수되었습니다.
돌파하면 시작가 누릅니다. 일단은 지수가 초반에 다 반납을 해놓은 상태여가지고, 그리고 역시 클래스가 영원합니다. 올해도 2022년도도 어떻게 갈지라는 것을 첫날부터 이렇게 보여주고 있죠. 쉽게 가지 않는다. <laughs> 쉽게 가지 않는다. 방금도 아까 음이었어, 음. 코스닥은 또 여기. 아, 경남스틸이 타점도 나쁘지 않은데 지금 보면은 좀 해보고 싶은 구간이긴 하거든.
매수 체결됐습니다.
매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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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매수 주문이 접수되었습니다.
매수 체결됐습니다.
못 참지. 아마 HTS로 두 종목 정도야 뭐 괜찮잖아요.
매수 체결됐습니다. 매수 체결됐습니다.
어떻게 보면 지금 매매는 홍준표 vs 안철수라고 볼 수 있네요.
매수 체결됐습니다.
누가 더 큰 반사이익을 볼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경남이가 좋아 보이긴 합니다. 써니도 좋아 보입니다. 다 좋습니다.
아주 지루한 또 뱀비 구간을 또 하고 있는데, 일단 뭐 시간이 역시 한 시간이 최고의 수익금이라는 말이 정말 맞는 것 같습니다. 네. 급격하게 떨어지기 때문에 지수 보면은 급격하게 떨어져요. 이게 거래량이 급격하게 떨어집니다. 코스피, 코스닥 둘 다. 딱 한 시간만 하는 게 최고 수익금이 맞는 것 같아요. 써니전자, 경남스틸 후딱 정리하고 빠지도록 하겠습니다. 한 시간만 해야 돼. 알람 올려놓고 막 컴퓨터 전원 자동으로 꺼지게 만들어야 돼요. 한 시간 지나면. 네. 이걸 느껴야 돼요. 한 시간이 최고의 수익금이다라는 거를 배워야 돼요. 확실히 알아야 돼. 이게 진짜 너무 이게 거래량이 안 되면은 이게 되게 지루하고 힘들고.
매수 체결됐습니다.
홍준표인가요? 경남스틸은 오르네요. 저항 돌파. 그렇죠.
매수 체결됐습니다.
정확하게 반대로 가는 건가요? 그럼 써니전자 빨리 잘라야 되나? 그치?
매도 체결됐습니다.
써니전자 자르고 경남스틸로 갑니다. 써니전자 3만원. 기분 좋죠?
매도 주문이 접수되었습니다.
매도 체결됐습니다.
기분 좋죠?
매도 주문이 접수되었습니다.
매도 체결됐습니다. 정정 주문이 접수됐습니다. 매도 체결됐습니다. 매도 체결됐습니다. 정정 주문이 접수됐습니다. 정정 주문이 접수됐습니다.
매수 주문이 접수되었습니다.
매수 체결됐습니다. 매수 체결됐습니다. 매도 매도 체결됐습니다.
매도 주문이 접수.
매도 체결됐습니다.
저항점에 반팔아 반팔아 반팔아. 올라가면 계속 견뎌. 떨어질 것 같으면 로스 꺾이는 다 팔았는데 올라가면 흘려. 다시 집착하지 말고 또 종목 찾아. 매수되면 저항점에 반팔아 반팔아. 올라가면 계속 견뎌. 떨어질 것 같으면 로스 꺾이는 다 팔았는데 올라가면 흘려. 다시 집착하지 말고 또 종목 찾아.